<laughs> 너 이거 실 잡고 있으면 안 돼. 이안아. 너가 이렇게 문에다 걸고선 뽑고 싶다며. 그치? 맞아, 이안아? 어?
얘는 이제 뒤로 가. 쭉 가.
뒤로 가 봐.
쭉 들어가. 절로 뒤로, 뒤로. 네가, 네가 그렇게 해달라 그랬잖아, 얘는. 빨리 절로 가. 절로 쭉 가. 아, 그럼 뭐 이거 왜, 왜 이렇게 한 거야, 이안아? 빠졌어? 아, 해봐. 아, 안 빠졌잖아. 그, 그게 오물오물 거리지 마. 절로, 절로 가 있어.
그러면 어떻게 뽑아줬으면 좋겠어? 그냥 아빠가 뽑아줬으면 좋겠어.
찍고 있는 거지?
어.
아빠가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아 하고 있어, 이제. 아.
아, 자, 자. 아. <laughs> 물어.
얘나 너가 그렇게 해달라며.
어땠어? 근데 하나도 안 아팠지? 하나도 안 아팠지? 그지? 아, <laughs> 잘했어? 어? 아, 귀여워.
최고. 얘는 이렇게 해달라며. 하이파이. 완전 멋있었어.
잘했어, 이안아. 너무 잘했어.
잘했어.